자, 오늘은 육 단원의 세 번째 챕터 영토와 영해를 둘러싼 갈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토를 둘러싼 갈등을 보면 일단 원인이 국경선 설정이 모호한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아무도 살지 않았거나 또는 옛날에 식민 지배를 했거나 이래서 어, 명확하게 국경이 정해지지 않은 경우 또는 뭐 사막 지역 이런 경우에는 국경이 좀 애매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여기에 사람이 살게 되거나 아니면 자원이 석유라든가 다이아몬드 같은 자원이 발견되는 경우에 이제 서로 내, 우리, 우리 땅이다라고 이렇게 싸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문화적으로도 우리 카슈미르 얘기하는데요. 힌두교나 이슬람교 같은 경우에는 서로 간에 좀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종교적 교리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적 갈등 같은 것들이 이제 영토 분쟁의 원인인데, 어떤 경우에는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또 수많은 전쟁이나 어떤 정복 과정을 통해서 민족, 문화, 국경선 설정, 자원까지 어, 얽힌 실타래처럼 엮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일단 대표적인 사례가 카슈미르가 나오는데요. 카슈미르를 한번 보면 여기 있죠? 카슈미르입니다. 카슈미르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카슈 있죠? 어, 인도의 북쪽에 이쪽에 이쪽 지역을 우리가 카슈미르라고 그러는데, 보면 알겠지만 파키스탄과 인도 사이에 어, 이 국경 지역에 있습니다. 여기는 대부분 무슬림을, 무슬림, 이슬람교를 믿는 무슬림들이 많이 삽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러면 이제 파키스탄이 이제 무슬림 국가이기 때문에 파키스탄 영토에 편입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있고, 또 이, 이 카슈미르 지역 주민들의 어, 상위 계층, 그러니까 지배계급이 힌두교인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국경이 설정될 때 인도로 편입되는 결과가 이루어졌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수많은 테러라든가 어떤 독립운동이라든가 아니면 이 파키스탄과 인도와의 영토 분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굉장히 어, 테러라든가 폭력 사태가 자주 일어나는 그런 지역으로 지금 비화되고 있습니다. 카슈미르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프리카를 잠깐 볼 텐데요. 아프리카를 보면 아프리카의 경우에는 특이한 게 국경선이 굉장히 반듯반듯합니다. 여러분, 이런 반듯반듯한 국경은 여러분 자연적 국경이겠습니까? 아니면 인위적 국경이겠습니까? 그렇죠. 인위적 국경이죠. 여기는 이제 이곳을 식민지 지배했던 프랑스와 영국 이런 그 서구 선진국들이, 어, 제국주의 국가들이 이 서로 간에 어, 땅을 나눠 가지면서 이렇게 선을 그은 겁니다. 그것이 지금의 이제 구-, 독립이 되면서 지금의 국경으로 자리를 잡은 건데요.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무슨 문제냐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여기 미, 어떤 민족이 산다고 가정해 봅시다. 민족이 이 세 국경에 걸쳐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원래는 요 동그랗게 나라가 하나 만들어져야, 민족 국가가 만들어져야 하는데 이 국경 때문에 이 민족이 세 개로 분할, 분할하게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 있는 민족, 여기 있는 민족, 여기 있는 민족이 자기들이 속해 있는 나라와는 조금 문화적으로나 정치, 경제적으로 맞지 않겠죠. 그래서 독립을 요구하게 되고 또 내전이 발생하는 그런 계기가 되고, 또 어떤 면에서 이런 데서 독립시켜주면 좋은데 예를 들면 여기에 다이아몬드가 나온다든가 석유가 나온다든가 할 경우에는 독립시킬 수 없죠. 그러면서 이제 뭐 인종 청소라든가 학살이라든가 내전이 발생하는 그런 비극을 이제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아프리카의 비극 중에 상당수는 이곳을 식민지 지배했던 서구 열강 유럽들이 어, 만들어 놓은 이런 인위적 국경 때문이다 어, 라는 얘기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포클랜드 제도는 어, 아르헨티나랑 영국 사이에 있는 영토 분쟁 지역인데요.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포클랜드. 포클랜드. 예, 포클랜드 여기입니다. 이, 이, 이 땅, 이, 이 섬을 포클랜드라 그러는데요. 어, 여기 아르헨티나랑 그다음에 여기 영국 사이에 어떤 갈등이 벌어지는데요. 여기가 원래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고래산업 포경선이라든가 어떤 이 남극이 이제 자원이 많다 그러거든요. 여기 아직 개발은 안 돼 있지만 이런 굉장히 중요한 길목에 자리 잡고 있는 섬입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 입장에서는 앞바다에 있는 섬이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섬은 오래전에 영국이 먼저 발견해서 영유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아르헨티나랑 영국이 이 섬의, 섬을 누가 차지할 것이냐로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 전쟁에서 영국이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한, 한일전처럼 축구할 때 아르헨티나 영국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 이유 중에는 이 두 나라 간에 이 포클랜드 섬을 놓고 벌였던 전쟁이 그, 그 큰 원인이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지금도 약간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되찾지 못한 자기 영토라는 어떤 그런 걸 가지고 있고요. 또 이 섬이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 남극 개발과도 굉장히 연관이 깊, 깊습니다. 매우 중요한 항로고요. 그래서 이 포클랜드를 가지고 영유권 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영해를 둘러싼 갈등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영해를 둘러싼 갈등은 일단 지금 육상 자원이 고갈되고 있죠. 석유도 이제 곧 바닥을 드러낸다고 하는데 육상 자원이 고갈되면서 인류의 새로운 대안은 바다라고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바다의 자원이 있더라, 있더라 하더라도 어, 기술이 안 됐기 때문에 개발을 못 했는데요. 지금은 이제 심해 깊은 바다, 깊은 바다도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다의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우리 예전에 수업 시간에 이어도 앞바다 얘기를 했던 거 기억날지 모르겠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바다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쪽 제주도 남쪽에 이쪽, 이쪽 지역에 이어도라는 섬을 개발해서 우리 영유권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 상태고요. 어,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 보면 이스라엘, 레바논 같은 경우에 한번 찾아볼게요. 이스라엘, 레바논, 이스라엘. 예, 여기가 유럽을 보면 지중, 여기 지중해죠. 지중해에 여기 이스라엘과 레바논 여기 사이에 바다가 있습니다. 원래 관심 없는 바다였어요. 뭐 의미가 없다 생각했는데 요즘 여기서 천연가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서로 간에 여기는 우리 앞바다다, 우리 바다라는 어떤 바다 영유권을 놓고 지금 두 나라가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다른 지역이 북극해 연안국 그랬는데요. 자, 이 북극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도로 보는 것보다 지구본으로 보는 게 좋은데요. 보세요. 자, 옛날에는 이 부분이 얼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모두 얼어 있었기 때문에 의미 없는 땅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온난화로 인해서 북극이 녹고 있죠. 북극이 녹으면서 이제 새로운 항로가 개발되는데요. 자, 우리나라에서 동해안으로 출발해서 베링 해협이죠. 베링 해협을 지나서 북극을 관통해서 곧바로 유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북극해, 북극해 이 바다가 누구 것이냐에 대한 어떤 이제 영해, 영유권 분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 이 나라는 캐나다입니다. 이 나라는 미국이고요. 이 나라는 러시아죠. 여기는 노르웨이고요. 그린란드 노르웨이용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렇게 이 북극해를 둘러싸고 있는 나라들끼리 서로 이 북극해가 자신의 바다라는 주장을 지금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이 북극해는 원래 얼음이 얼었기 때문에 석유가 많이 있었지만 시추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석유 이제 바다가 녹으면서 석유 시추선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석유도 개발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중요한 항로이고, 어, 석유의 어떤 그 산지이기 때문에 또 여기를 둘러싼 영유권 갈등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센카쿠 열도랑 난사군도를 한번 찾아볼 건데요. 센카쿠 열도는 한번 찾아볼게요. 이 지역이죠. 다시 센카쿠 열도.
중국명 센카쿠 열도, 중국명 다오이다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여기는 대만 앞바다 그리고 중국 앞바다이면서 동시에 일본과도 어느 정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밑에 이 섬들을 이제 일본이 자기들 영토로 하고 있어서 일본 입장에서는 여기가 일본 바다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중국은 무슨 소리냐, 여기는 중국의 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센카쿠 열도 다오이다오는 일본이 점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중국 어선 삼만 척, 삼, 삼만 명이 아닙니다. 삼만 척의 배가 가서 데모를 하고 시위를, 무력 시위를 하면, 하는 등 상당히 그 두 나라 간에 첨예한 대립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섬이 되겠습니다. 센카쿠 열도. 여기 일본 땅이고요. 여기 중국 땅이고요. 그리고 센카쿠 열도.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난사군도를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죠. 여기는 더 복잡한데요. 이 난사군도는 필리핀도 영유권을 주장하고 베트남도 주장하고 말레이시아도 주장하고 중국도 주장하는 굉장히 복잡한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바다 역시 또 이 바다가 왜 중요하냐면 동남아를 잇는 굉장히 중요한 항로가 됩니다. 그래서 누가 이 바다를 차지하느냐가 또 굉장히 큰 의미를 갖기 때문에 이쪽도 굉장히 첨예한 그런 어, 영유권 분쟁 지역이고요. 이 바다를 둘러싸고 얼마 전에 베트남이 중국 어선을 폭파시키는 등 상당히 또 이쪽도 그 첨예한 갈등을 보이고 있는 지역입니다.